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이제 10절부터 12절까지는 다윗은 다윗 자신의 새로운 삶을 사는데 반드시 필요한 심령의 갱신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이제 새 삶을 영위하는데 전제 조건이죠. 앞에 3절에서 5절까지 시인은 자신의 죄된 본성을 심도 깊게 통찰할 수 있었습니다. 3절부터 5절 한 번 더 읽어보면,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래서 이 3절부터 5절까지의 이러한 인생의 깊은 통찰을 통하여 자기의 실존과 존재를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망의 나락으로 추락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간절히 회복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그 믿음의 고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이 말은 정한 마음은 범죄 욕구를 물리칠 정도의 능력이 있는 성령에 의해서 변화된 심령을 가리킵니다. 창조하시고란 말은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드러내 산출해낸 것처럼 다윗은 바로 이것을 내 속에 범죄와 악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제 6절에도 나와 있듯이 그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자신의 타락한 옛 성품을 전혀 무의미함을 강력히 드러내고 있으며, 아울러 그러한 삶은 하나님의 이적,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가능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여기 내 안에 정한 마음 다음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달라고 하는데, 이 정직한 영은 루아흐 나콘이라는데, 다윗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성령이라는 견해가 있기도 하고, 칼빈은 그렇게 봅니다. 다윗이 이미 갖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이렇게 보는 학자도 있고, 다윗이 지금까지 변덕스러운 마음을 대신해 하나님으로부터 앞으로 새롭게 받게 될 변함없는 마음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것은 그래도 알맞은 추론은 하나님의 은총에 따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게끔 하는 심령입니다. 그런 마음인 거죠. 즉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성령에 의해서 감동받은 영이지만 더 새롭게, 더 정직한 것으로 지속적으로 갱신해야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 다윗은 하나님 안에 두려움이 없고 담대하며 또한 굳건해질 수 있었습니다. 개혁신앙의 우리 프로테스탄트의 증거죠. 날마다 날마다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정한 마음, 정직한 영으로. 그러니까 이것은 인생에서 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주셔야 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 앞은 문자적으로 주의 면전입니다. 코람데오이죠. 이것은 곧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이 문장은, 이 문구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되어 그분의 은총과 그분의 얼굴빛을 받지도 못하게 되는 일, 그런 일이 없게끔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다윗은 이처럼 자신의 형벌을 받아 마땅하지만 하나님은 영적으로 단절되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무너지는 그런 형벌만은 내리지 말게 해달라고 간절히 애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연결되죠. 앞에 있는 거와. 그래서 하나님 나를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면전에서 나를 버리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루아흐 카도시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구약에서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사야 63장 10절에서 14절에서처럼 본문에서도 이 말은 여호와의 임재를 뜻하는 일반적 의미로 이해될 수 있지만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에게 그 즉시 부어주셨던 성령으로 이해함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 의하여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왕으로 지명되게 하시고 그가 왕으로서 내면적 자질을 지닐 수 있게끔 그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다윗이 바로 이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자신의 심령의 변화시켰을 뿐 아니라 사무엘상에 나와 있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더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성령의 감동을 무시한 채 극악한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처럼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던 사울 왕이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그 성령을 빼앗기고 이에 따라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버림받았던 삶을 분명히 보았던 것입니다. 성령을 떠난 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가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은 이 본 문구가 성령을 거두지 말라고 하는 이 말이 간절하고 목숨과도 같은 것입니다. 성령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한편 계시의 조명이 상대적으로 희미했던 구약 시대의 성도들은 성령의 역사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죄사함의 영적 갱신의 확신을 갖기에는 조금 무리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시대에도 희생제사를 통해 나름의 그 의미를 파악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적 갱신은 항상 경건한 성령에 의해 그 성령의 지혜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죠. 성령을 사모해야 되고 성령을 갈망해야 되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지금 이 순간도 성령에 의해서 예배하며 성령에 의해서 살게 하시고 성령에 의해서 기도하게 하고 성령에 의해서 우리 인생을, 우리의 여정을 하나님 밝혀달라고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12절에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소서. 그래서 11절의 간구보다 더 발전되고 더 전진된 혹은 보다 적극적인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의 즐거움, 하나님과 화목하고 교제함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심령의 기쁨입니다. 바로 이것이 다윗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꼭 필요한 원동력입니다. 회복시키다, 하시바, 원형 슈브라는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행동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본 단어는 이전에 구원의 즐거움을 맛본 경험이 있었던 증거이죠. 즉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벌거벗고 춤을 추는 그 감격과 그 감동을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래서 이 구원의 즐거움은 완전하고도 완벽하며 영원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설령 간혹가다 우리의 그 불신과 우리의 믿음 없음으로 떠나갈 수 간혹 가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이 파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구원의 즐거움과 기쁨이 어떤 심령을 주냐? 자원하는 심령을 주세요. 자원하는. 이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네디바는 재촉하다, 자원하다, 아낌없이 바치다. 동사 나다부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억지가 아니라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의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가 넘치면 하나님 전에 나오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싶은 그런 자원하는 심령, 그 기쁨의 즐거움. 그래서 사실 구원과 영생의 기쁨과 즐거움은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죠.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은총은 하나님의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것은 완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 땅에서는 살짝 불완전한 것도 있긴 하지만 인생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맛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자리로 간다라는 거죠. 그 구원의 즐거움을 오늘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구원의 즐거움, 그래서 자원하는 심령, 완전히 나를 성령께서 회복시켜주는 그 놀라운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아가 이 차가운 겨울에도 뜨거운 심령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고 만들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구원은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우리를 온전케 하고 우리에게 자원하는 심령을 주고 우리에게 은총과 은혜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가지 마시고 주의 목전에서 나를 내치지 마시고 주 앞에 온전하고 바르게 세워져 가며 거룩한 하나님의 영으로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의 심령으로 자원하며 감사하며 감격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